구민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며 마포구의 발전을 위해 진행된 제백구십구 회 마포구의회 임시회가 지난 시월 이십삼일을 시작으로 개회했습니다. 오는 삼십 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임시회에서는 구민 생활과 밀접한 각종 안건 등을 처리하며 일정을 마칠 예정입니다. 지난 시월 이십삼일 마포구의회 본회의장에서는 제백구십구 회 마포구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는 시월 이십삼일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오는 시월 삼십일까지 칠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. 임시회 첫날은 개회식을 시작으로 제백구십구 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, 마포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등 출석 요구 입건, 제백구십구 회 서울특별시 마포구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입건 등을 처리했습니다. 다가오는 이십구일에는 구정질문을, 제사 차 본회의에서는 문화예술진흥에 관한 조례안, 마포구 공동주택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및 성산동 육백삼십오에서 육백사십구 번지 일대 행정구역 경계 변경에 관한 청원 등 구민생활에 밀접한 각종 안건 등을 처리하며 제백구십구 회 마포구의회 임시회 일정을 마칠 예정입니다. 사십만 구민이 행복하고 살기 좋은 도시 마포구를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는 마포구의회. 앞으로 이루어지는 임시회에서도 좋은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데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.